요새 하도 그 일본 스시야 영상만 많이 올리다 보니까 이 내가 자주 가던 곳들 있잖아. 또시. 그 중에 하나지. 여기도 또시렌, 스시렌인데, 스시렌이나 뭐 스시 한다 요새는 안 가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. 근데 가기는 계속 가는데 아무래도 일본을 왔다 갔다 하느라고 빈도가 좀 빠지긴 했지. 이제 서울에 있는 스시야들도 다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. 그러니까 이게 뭐 그 서플라이 체인부터 이렇게 좀 밀려서 올라가는 거는 알긴 알지만 이제 아무래도 일본 왔다 갔다 하면서 비교를 할 수밖에 없잖아. 물론 이제 스기타나 아라이처럼 이런 top level 그런 곳들은 거기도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여전히 훨씬 비싸긴 한데, 뭐 시마즈나 이런 데 가격 생각해보면은 특히나 요새 엔화도 싸서 이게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스시야들 요새는 30만원 다 기본으로 막 넘어가잖아. 그런 곳들은 약간 그 돈씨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지. 그 뭐 물론 비행기 값이랑 호텔 값까지 생각하면은 당연히 서울에서 먹는 게 나은데, 이제 음식 맛만 가지고 그냥 맛다이로 생각해보면은 그 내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그 스시 미우라 그 정도 레벨만 돼도 그럼 거기랑 비교해서 나은 곳이 있느냐? 거기가 가격도 훨씬 싸. 근데 미우라보다 나은 곳이 있느냐? 그냥 그건 장담할 수 있지. 무조건 없어. 근데 이제 스시렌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한번 올리긴 했지만 여전히 30만원 미만이라 그 마지노선에는 들어와 있기 때문에 가긴 간다고. 그리고 이때쯤에 또 동해였는지 그 참치가 이제 참다랑어가 또 터져가지고, 원래 국산 참다랑어가 한 번씩 터져요. 1년에 한두 번씩 막 터지는데 이때는 유독 양이 많이 터졌더라고. 그래가지고 스시야들마다 다 막 국산을 쓰곤 했는데 방금 먹은 거는 이제 살짝 유비끼에서 간장에 절인 거였어. 유시모즈케처럼. 근데 그게 조금 덜 절여졌는지 간장을 안 찍고 먹으니까 맛이 많이 심심하더라. 그리고 뭐 나머지는 워낙 많이 먹던 것들이니까 국산 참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은, 사실 이게 그냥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 일본에 있는 애들이랑 다를 바가 없잖아. 그냥 그 동네 돌다가 좀 더 돌아서 이제 동해 쪽에서 잡히면은 이게 국산 참치가 되는 거니까 사실 뭐 품종이나 다 똑같은 애들이니까 퀄리티 차이가 별로 없을 거다 생각을 하는데 막상 먹어보면은 차이가 꽤 심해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뭐 잡는 과정이나 그 뒤에 이제 후처리하는 과정에서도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그런데, 그러니까 저게 뭐 항시 잡히는 거면은 우리나라에도 그걸 전문적으로 하는 그 뭐 유통업자도 있고 다 있겠지. 근데 어쩌다 한번 터지는 거다 보니까 이게 잡을 때도 좀 막 잡아. 그래서 저 참치는 원래 등치가 엄청 크잖아. 그래서 이게 죽이자마자 뭐 피도 빼고 막 이렇게 좀 뭐 처리를 잘해야 돼. 안 그러면은 그 피 때문에 애가 익어요, 살이 다. 거기다가 이거를 이제 일본에서는 왜 블럭으로 막 나눠가지고 원하는 부위만 사고 막 이런 게 되는데, 우리나라는 또 그런 것만 하는 이제 참치 전문 도매상 이런 게 없으니까 이거를 거의 그냥 반마리를 한꺼번에 사야 되고 막 이런 식이야. 그래서 반마리를 딱 까보면은 막 여기저기 막 멍 들어있고 막 여기 다 익어 있고 막 꼬리 쪽은 뭐 피 엄청 나고 막 이게 심하다고. 그래서 이게 그 뽑기 운이 엄청 심해. <laughs> 이 식당 입장에서도 뽑기 운인 거야. 이 사입을 할 때 물론 가격이야 엄청 싸니까 뭐 그거 버린다고 그렇게 아깝진 않을 거야. 뭐 일본에서 사오는 참치 이런 거보다는 훨씬 싸.
근데 이제 그래도 그 엄청나게 많은 살을 다 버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. 근데 그나마 이제 잘 뽑힌 애들은 뭐 스페인이나 뭐 이런 데서 잡힌 애들보다는 훨씬 맛있지. 요때도 이제 이성준 셰프님이 얘기하시는 게 요 전에 들어온 참치는 그 막 다 익고 막 피가 너무 심하고 막 냄새나고 이래가지고 다 버렸다더라고. 근데 이번에 들어온 건 좀 괜찮아서 그냥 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진짜 괜찮더라고. 아, 물론 이 네기토로 요 마폭탄 같은 경우에는 부재료가 너무 많이 섞여 있으니까 여기서 무슨 참치 퀄리티의 차이를 막 체감했다 이거보다는 아까 얘기한 그 간은 좀 덜 돼 있었다 그랬잖아. 근데 그 산미가 진짜 강하더라고. 이날 뭐 뒤에서 이제 니기리로 나올 참치도 그렇지만 참치가 뭔가 그러니까 그 맛의 요소 중에 어딘가 부족한 느낌은 있는데 산미는 진짜 좋더라. 살맛 자체가 꽤 강한 참치였고, 요거는 이제 내가 좋아하는 소스, 저 트러플, 이게 약간 쌈마이 느낌이 있긴 있어. 근데 저 트러플 게우 소스가 나는 너무 좋더라고. 뭐 이거를 비빔밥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국밥이라고 하기도 뭐한데, 암튼 비빔밥이든 국밥이든 나는 좀 자극적인 거를 좋아하니까. 걷다가 이 국밥은 밥마저도 자극적이잖아. 스시인에서는 내가 그 소스에 맨날 빵 찍어 먹고 싶다 이런 소리를 하지만 여기는 뭐 밥을 같이 주니까 빵이 필요가 없지. 거기다가 내가 제일 좋아하던 일본 스시야들의 샤리 질감이 많이 좀 폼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너무 반갑지. 아, 그리고 이 양키모는 딱 여기랑 내가 스시인을 그 며칠 텀으로 갔더라. 암튼 그때 스시인에서도 오랜만에 그 안키모가 나왔어요. 근데 그 안키모가 좀 너무 짰어. 근데 반면에 요 스시렌의 안키모는 그 맛이 너무 심심해서 조금 아쉬웠다. 나 원래 좀 양념 많이 돼 있는 거 좋아하잖아. 그럼에도 요 며칠 전에 먹었던 스시인에서는 좀 <laughs> 너무 짜서 조금 그랬는데 여긴 반대로 좀 맛이 너무 심심했다. 근데 이 금태구이는 나 이건 진짜 거의 퍼펙트. 원래 요 금태나 뭐 킹키, 킨메다이 요런 것들 왜 사카무시 하잖아. 왜 살짝 그 술에 쪄주는 거. 그거 그렇게 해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. 그 기름진 생선들. 근데 요게 약간 그 질감이랑 겉에 약간 양념만 살짝 구워져 있는, 이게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지면서 그 감자칩에서는 감칠맛처럼 그렇게 이제 맛을 더해준 거지. 질감 자체는 사카무시처럼 엄청 부드럽고 기름진데. 이제 요 국물 나오는 거 보면 이제 니기리가 나올 때가 됐다 요런 얘기지. 요 국물 같은 경우에는 백합 들어간 거고, 저 떠있는 야채는 유채, 그러니까 나노 하나라고 원래 일본에서는 뭐 많이 쓰지. 나 전에 갔던 부타동집에서도 저 유채꽃 얹어서 나오더라. 보통은 이제 니기리 나오기 전에 그 손가락 닦으라고 테부키가 나오잖아. 근데 여기는 아까 한참 전에 나왔지. 내가 딴소리 하느라고 그거를 얘기를 못했는데, 그 뭐냐, 네기토로 그 김 부각 위에다가 올려주는 거, 그건 손으로 먹으라고 테부키가 그때 이미 나왔기 때문에 뭐 니기리 나오는 타이밍이랑은 거리가 꽤 있지. 첫 점은 도미 뱃살이 나왔는데 상당히 기름지고 괜찮았어. 그리고 내가 스시렌에서 왜 한 번씩 강조하는 게 그 첫점 샤리가 너무 뜨겁다, 그래가지고 초가 좀 튄다 이 얘기를 했었잖아. 근데 <laughs> 최근에 시마즈에서 그런 일이 몇 번 있었거든. 시마즈가 좀 더 뜨거워가지고 초반에 거의 한 4점까지도 그런 적이 있다 보니까 오히려 뭐 이 정도면은 괜찮네, 오히려 이게 잡힌 건가? 온도가 잡힌 건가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. 아, 근데 요 아마에비 같은 경우에는 살짝 좀 그 꿉꿉한 맛이 있어가지고 조금 별로였고, 그리고 최근에 삼치 먹으면 다 약간 이런 타입으로 나오더라. 예전에는 삼치하면 약간 소세지 맛나게 그 훈연을 좀 빡세게 한 게 되게 유행처럼 돌았거든. 옛날 그 스시 선수, 뭐 스시 코우지 뭐 이런 데서 그런 걸 많이 써가지고. 근데 최근에 먹은 애들은 다 좀 그냥 좀 이렇게 좀 부드럽게 나왔었는데 난 이게 훨씬 낫더라고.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참치가 산미가 굉장히 강했다. 특히나 요 오도로 요 뱃살 부분에서 산미가 강하게 나니까 난 이게 제일 맛이 괜찮더라고. 근데 그 지방의 단맛 뭐 요런 거는 없었어. 그냥 이제 기름진 부위임에도 산미가 뚫고 나온다 뭐 요 정도로. 그러니까 살맛 자체는 꽤 강한 편이다. 그래서 좀 괜찮다고 한 거지. 그리고 요런 종류의 심해, 그러니까 스지메가 들어간 것들은 그 국내에서 이성준 셰프님이 내 입맛에 제일 잘 맞아. 그래가지고 이 전어도 내가 국내에서 제일 맛있게 먹는 거는 스시렌, 그러니까 이성준 셰프님의 전어다. 반면에 이제 이 uni 같은 경우에는 워낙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다 보니까, 그리고 내가 단골이라서 좀 더 챙겨주시긴 하는데 사실 우니에서 내가 감동하는 일은 잘 없긴 하지. 근데 이제 이런 전어 요런 게 너무 내 스타일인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또 그 내 취향 저격한 스시야 중에 하나인 거지. 그래서 뭐 아무리 일본을 내가 왔다 갔다 자주 하더라도 여기는 그래도 이렇게 이따금씩 한 번씩 갈 수밖에 없는 곳이다. 거기다가 뭐 이렇게 하나하나 취향 저격한 것들이 나오는 게, 내가 원래도 이 시라코 좀 비빔밥, 요 그 고소한 시라코 비빔밥 자체를 좋아하긴 하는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으면 내가 또 더 환장하냐. 그 구워놓은 껍질을 이렇게 잘 찢어서 들어가 있으면은 그 쫄깃쫄깃한 식감이랑 그 구워놓은 거에서 나는 그 감칠맛. 아까 왜 내가 금태구이도 그 질감이나 그 기름진 맛 요런 거는 사카무시의 그 부드러운 걸 더 좋아하지만 껍질 쪽에 살짝 있는 그걸 내가 좋아한다 그랬잖아. 구워진 그 흔적. 그게 이제 저 시라코도 껍질에서 그런 느낌을 내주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거는 한 발 더 나아가서 그 바삭한 옥돔 튀김까지 얹었다. 또 반면에 <laughs> 고등어 봉초밥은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셨더라고. 고등어 자체는 지금 딱 봐도 단면이 너무 예쁘잖아. 저 마블링. 그 고등어 자체는 진짜 좋았는데 안에 이제 부재료 넣는 거를 바꾸셨어요. 그래가지고 안에 저 뭐였더라, 그냥 파만 넣으셨나? 그랬더니 맛이 조금 심심하더라고. 역시 저 봉초밥에는 안에 그 달달한 뭐 표고라든지 아니면 간뼈 뭐 그 초생강 요런 게 들어가야지. 그래서 저거는 봉초밥 치고는 맛이 조금 그 심심하더라고. 근데 저 정도 퀄리티의 고등어였으면 그냥 니기리로 먹었어도 되게 맛있었겠다 하는 생각은 들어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입가심 하라고 김에다가 시소잎 그리고 오이 그리고 저 우메보시 매실절임 이렇게 넣은 거, 뭐 구찌나오시라고도 부르지. 그 구찌가 이제 일본어 보면은 그 입구자에다가 뒤에 나오시 같은 경우에는 왜 영어로 리프레시, 그 뭐냐 우리 인터넷 그 뭐야 브라우저 화면에서 F5 누르면 이제 새로 고침, 약간 그런 의미거든. 아무튼 그렇게 입가심이라고, 한국말로는 그냥 입가심이라고 하면 되겠지. 아무튼 그거 먹고 이제 독보적인 요 달걀구이도 먹고 나면은 사실 저게 그냥 디저트 역할 다 한 걸로 볼 수 있는데, 그래도 우리나라 스시야들은 이렇게 정이 많아가지고 뒤에 아이스크림 같은 걸 또 디저트로 주지. 그래서 이 모나카까지 먹으면은 식사 끝. 디너 오마카세가 27만 원으로 올랐어. 내가 아마 가격 오르고 이걸 처음 올리나? 아니, 전에도 올렸었나? 내가 기억이 잘 안 나네. 아무튼 여기가 가격이 오른 게 뭐 그냥 서플라이 체인들에 이제 밀려서 다 같이 올라간 거다 보니까 뭐 구성이 뭐가 이렇게 더 바뀌거나 이런 건 없어. 달라진 건 없는데, 근데 뭐 바뀌기 전에도 이미 나는 그 스시렌이 제일 배부르더라고. 그 내가 이제 국내에서 다니는 스시야들 하면 뭐 스시인, 스시렌, 스시야, 스시 한다 뭐 요 정도인 것 같은데, 스시인도 진짜 먹으면서 아, 양 진짜 많다 이 생각하거든. 근데 스시렌이 <laughs> 한 수 위인 것 같아. 먹고 나면은 진짜 너무 배가 불러. 그래서 내 입장에서는 뭐 양적으로나 걷다가 이제 나는 이제 입맛 취향까지 거의 저격을 당해 있으니까 뭐 절대적인 가격 27만 원이 뭐 물론 비싼 돈이긴 하지만 크게 아쉽진 않더라. 끝.